안녕하세요, 바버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밸브 간극을 한번 맞췄었는데 구독자님께서 밸브 간극에 대해서 어떻게 좀 쉽게 설명해 줬으면 하는, 밸브 간극을 맞추면서 실수한 점이 있었습니다. 흡기 0.1, 그 다음에 배기가 0.15인데 제가 흡기 배기를 똑같이 0.1로 맞췄기 때문에 다시 조정을 해서 배기를 0.15로 맞추려고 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뭐 필요한 도구를 설명하면 일자 드라이버는 크랭크 케이스 홀, 상사점 맞추기 위해 이걸 풀어야 되거든요. 케이스 홀 풀려면 일자 드라이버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10mm 스패너, 그 다음에 밸브를 잡아줄 롱 노즈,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하죠, 밸브 간극을 맞출 밸브 간극 게이지입니다. 밸브 간극 게이지고, 그 다음에 구형 커브들은 이 헤드 캡을 뚜껑을 따기 위해서는 이 고무망치가 필요합니다. 이 고무망치로 툭툭 쳐가지고 잘 안 빠지니까 손으로, 힘으로 그냥 빠지면 좋은데 안 빠지면 툭툭 쳐가면서 빼야 되거든요. 그래서 고무망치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그 헤드 커버를 토크값 10N으로 맞추기 위해서 토크렌치, T60 토크렌치입니다. 이렇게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밸브 간극 게이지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그 swing arm 있죠? 머플러 쪽에 보이는 swing arm이 있는데 저 안에 보시면 밸브 흡기 0.10, 그다음 배기 0.15라고 적혀 있는 게 확인이 될 겁니다. 저거 보시고 혹시나 본인의 커브의 흡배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저기 swing arm 안쪽에 보시면 확인할 수 있으니까 저기서 확인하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작업을 해보면 간단한데 필요한 도구가 있기 때문에, 특히 이런 밸브 간극 게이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중급 정비를 올릴게요. 자, 일단 헤드 뚜껑부터 따보도록 할게요. 10mm 가지고 돌려서 열어주면 됩니다. 여기도 아래 위로 돼 있고, 그 요즘 21년식은 이 밸브 간극 조정하기 편하게 외부로 돌출이 돼 있어요. 아래 위로 돌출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편하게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망치 가지고 쳐가면서 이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번엔 그냥 빠지네요. 자, 이렇게 캡을 뺐습니다. 자, 이렇게 캡을 덜어내고, 자, 이제 상사점을 맞춰야 되거든요. 자, 기어는 4단에 물려 두시고요. 그 다음 뒷바퀴를 이렇게 돌리면, 자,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아래 위로 움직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 부분이 이쪽으로 빠지면서 이렇게 일자가 되면은 지금 현재 맞춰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크랭크 케이스 홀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토크 값은 10이라서 잘 열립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게 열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돌리다 보면 F 마크가 뜰 겁니다. 자, F 마크 떴죠? 여기 보이는 이 홈과 F 마크가 맞아야지 상사점이 맞춰진 겁니다. 일자로 이렇게 딱 맞아야지 지금 T점 상사점이 맞춰진 겁니다. 간극 게이지 0.10을 찾아서 먼저 흡기 먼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가 저번에 흡기를 맞췄었으니까. 자, 0.10 게이지고요. 0.10 게이지를 넣었을 때 너무 부드럽게 들어가기보다는 살짝 갈리는 느낌이 있으면 좋아요. 살짝 지금 거거거거 거리거든요. 약간 그 마찰감이 있다고 해야 되나? 마찰감이 있으면 맞춰진 겁니다. 자, 됐고, 여기가 100인데 조금 약간 헐렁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 자, 이거를 원래 100이는 0.15입니다. 그래서 0.13, 0.15, 이거네요.
자, 0.15 맞춰서 넣어 볼게요. 지금 빡빡하죠? 안 들어가죠? 이렇게 걸려버립니다. 이렇게 걸리는데 이렇게 지금 빡빡하면은 안 되고요. 이제 풀어줄게요. 풀 때 필요한 거는 9mm 이런 렌치가 필요하고요. 이쪽으로 풀어서 이렇게 푼 다음에 그다음 위에 보이는 이 네모난 게 있어요. 이게 이제 왼쪽으로 돌리면 커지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작아지는데, 이거를 이제 돌려 가지고 0.15 넣어서 맞추는 겁니다. 약간 안 걸리고 지금 넣었거든요. 살짝 걸리는데 이제 잘 빠지죠. 아까보다는. 이제 잠그면 이렇게 걸리는 거고요. 풀면 이렇게 쑥쑥 빠집니다. 근데 여기서 게이지를 맞출 때는 살짝 마찰이 있는 느낌 정도, 약간 마찰이 있거든요. 이렇게 마찰이 있는 정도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맞춰지면은 9mm 가지고, 자, 이거는 이렇게 그대로 롱노즈로 잡고 잠궈 주셔야 돼요. 자, 토크 값은 9입니다. 9인데 여기에 지금 토크렌치가 들어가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힘을 줘서 저희 그 밑에 체인 조정할 때 너트가 10mm인데 저거는 토크 값 10이에요. 저거 잠글 정도의 힘을 줘서 잠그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밑에는 맞춰줬고요. 자, 위에도 아까 확인했을 땐 이제 위에 흡기도 똑같은 방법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밸브 조정 끝이 나면 이제 크랭크 케이스 홀을 잠가 주시고, 크랭크 케이스 홀도 9 정도 됩니다.
돌려서 안 돌아갈 정도면은, 살짝 돌려서 안 돌아갈 정도면 잠궈진 거니까 참고하시고. 자, 그 다음에 오일이 좀 흘러나왔는데 이 부분을 닦아주시고, 넣을 때 조심하는 게 이 부분이 이제 고무하고 맞닿는 부분이라서 잘 확인하시고 넣으셔야 돼요. 그래서 좌우 확인하시고.